거래를 안 한 것처럼 숨긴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당시에도 도이치모터스 거래는 저 거래 외에도 여러 건이 있긴 하지만 범죄와 무관하기 때문에 공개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던 거고요. 이게 민주당이 계속 의혹을 제기하고 뉴스타파 이런 데서 계속 보도가 되니까 지금 이성윤 의원이 검사장 시절에 그 구간을 언론 보도된 걸 가지고 금감원에 의심이 된다면서 그 금감원에 의뢰를 한 거예요. 그래서 금감원에서 분석 결과를 받아서 수사를 진행한 겁니다. 보통은 금감원에서 뭔가 찾아내서 금융위를 거쳐서 걸러내고 여러 단계를 거쳐서 검찰에 고발이 돼야 되는데 이거는 어떤 의심 구간을 설정하고 민주당 의원들께서 의혹 제기한 것을 가지고 의뢰를 하다 보니까 지금 수사 상황이나 내용이 좀 엉망이 된 것입니다. 현재 항소심에 계속 중이거든요. 근데 이성윤 검사장님 시절에도 김건희 여사를 아까 그 증거들에 불과하고 하나도 기소를 못했고요. 현재 항소심에서도 아마 재판 아무도 안 챙겨보고 계실 텐데 항소심에서도 이 금감원 분석이 이상하다는 내용으로 지금 계속 재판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고인들 전원이 무죄를 다투고 있어요. 그 재판 결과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아까 수익 23억 원 부분도 말씀하시는데 이것도 기자분이 그냥 그래프 보고 혹은 또 그 수사검사가 일부 구간을 뽑아가지고 수익본 구간만 가지고 가정적으로 계산한 거예요. 피해본 구간은 계산 안 합니까? 그리고 전체 계좌 내역을 전부 다 들여본 것도 아닌 상태에서 수익을 본 구간에 그 부분의 이득을 계산하다 보니까 20몇 억이라는 숫자가 나온 건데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추정이고요. 이만큼 수익이 됐을 리가 없습니다. 떨어지거나 손해본 건 정산을 안 하니까 이런 식의 엉터리 수익이 나오는 것이죠. 그리고 김건희 권오수가 아까 경제공동체라고 하셨는데 그런 식으로 뭐 아무 증거 없이 경제공동체라고 할 거라면 이화영 부지사가 이재명 대표 방북을 위해서 쌍방울 그룹으로 하여금 북한에게 돈 주게 했는데 이재명 대표가 이익 보는 구조잖아요. 이런 거야말로 경제공동체라고 가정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말도 안 되는 가정을 기초로 한 것이기 때문에 도이치모터스 오늘 다 많이 말씀하셨지만 저는 어떤 것도 새로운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주진우 의원님. 주진우 의원님, 제가 궁금해서 진짜 이거 뭐 확인 겸 여쭤보는데 그 법무부 한동훈 법무부 시절인 것 같은데 김건희, 최은순 두 사람의 수익이 23억이다. 이게 법무부 문건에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본인은 그러니까 부정하시는 겁니까?
공판정에 제출된, 예, 법무부, 예.
검찰의 그 문건이라는 거는요, 당시 문재인 정부에서 그 수사했던 검사들이 아직도 공소유지를 하고 있거든요. 그분들이 가정적으로, 아니 그 확인해 보시면 압니다. 그 수사 보고고 지금 기소도 안 됐기 때문에 부당이득액을 계산할 수가 없어요. 기소가 안 됐는데 어떤 사람의 수익을 어떻게 받았느냐를 어떻게 계산하겠습니까? 그리고 수입본 구간만 계산되어 있지 그 원문을 확인해 보십시오. 손해보거나 주가가 떨어지는 구간이 없습니까? 그 구간에서 주가가 빠져서 손실 보는 거는 확인이 안 되나요? 그게 실현이익이라고 해서 실제 계좌에서 돈이 빠져나온 것이 있는 것이고 가정적으로 올랐을 때 얼마나 올랐는지를 확인하는 절차가 있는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주진우 의원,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그래서 이거는 전문가들이 보면 너무 뻔한 내용인데 지금 계속 23억은 말도 안 되는 숫자.
예, 알겠고요. 그러니까 어쨌든 윤석열 정권 하에 검찰이 법정에 제출한 거기에 23억이라고 돼 있다는 것은 인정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증거로 제대로 제출된 것이 아니죠. 왜냐하면 그 당시에 수사보고 같은 걸 다 놨던 겁니다.
그러면 그걸 제출한 검사가 잘못한 겁니까?
왜냐하면 어떻게든 김건희 여사를 걸어서 기소를 해보려고 한 거예요. 근데 그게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되고 너무 가정이 많다 보니까 증거가 부족해서 기소를 못했던 거고 그 원 사건의 재판의 증거도 아닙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 부분은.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인정을 안 하시는 거네요. 이건태 의원님, <laughs> 됐고요. 아니, 그러니까 저는 그게 궁금했어요. 왜냐하면 윤석열 정권의 검찰에서 제출한 건데 윤석열 정권의 검찰이셨잖아요. 근데 인정을 하시는지 계속 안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궁금해서 물어봤습니다. 자, 박균택 의원님, 예, 예, 됐습니다. 자, 다른 분들, 예, 됐고요. 아니, 제가 궁금해서 그냥 확인한 거니까요. 자, 됐고요. 자, 박균택 의원님 질의하세요.
예, 잠깐만요. 제가 우리 이 사건의 뭐 진상을 밝히는 것이 중요하지 개인의 발언 시간이 중요한 건 아닌데 제 발언 시간 중 1분만 이건태 의원님에게 빌려드려서 얘기할 기회를 주고 싶습니다만은 그렇게 좀 해주십시오.
예. 그냥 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박균택 의원님이 그냥 질의하세요. 예.
예, 예. 그러면 아까 우리 주진우 의원님 그 뭐 검찰 발표 정리 결과를 믿을 수 없다고 했는데 우리 이건태 의원님께서 한국거래소에서 내린 결론이라고 말씀하신다는 사실을 제가 마이크를 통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